자, 주도권 토론 먼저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후보의 주도로 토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간 드립니다. 토론 시간 4분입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후보님, 제가 후보님의 이 재산 내역을 보니까 중랑구에 2천만 원짜리 산다 이런 게 나왔어요. 보증금이 2천만 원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도대체 어디에 살고 계시는지, 왜 그렇게 적은지, 그리고 또 서초구에도 또 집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말씀 주시고요. 저는 다른 것보다는 중랑구의 애정을 더 가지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중랑구에 더 애정을 가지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하게 잘해 주시고요. 그렇지만 이에 대해서는 한번 묻고 싶었습니다.
네, 제가 지난 4년 전에 그 중랑에 후보로 전략공천이 되면서 중랑에 오게 됐고요. 그때 이제 집을 얻다 보니까 당시에 월세 아파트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세 지금 2천이 아니고 3천만 원인데 월세 아파트를 얻게 되었고, 그 이후에 계약 기간이 요즘에 이제 2년 플러스 2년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파트를 계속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됐고요. 그 이외에 서초구는 제가 변호사로 활동을 하면서 거처를 마련했던 곳이고, 그래서 지금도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랑구에서 주로 지내고 필요할 경우에는 서초구에서 변호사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중랑을 제2의 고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랑구의 애정을 가지고 지난 4년 전에 국회의원에서 낙방을 했지만 열심히 낙선을 했지만 열심히 지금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후보님, 그러면 서초구에 집이 있으시고 그리고 중랑구에 월세 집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예, 예. 그 중랑구에 있는 집은 작은 평수인가 봐요.
뭐 큰 평수, 그 당시에 나와 있던 집이 그거였습니다. 네.
예, 4년이 흘렀고 어떻든 중랑구에 더 애정을 가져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공보물을 보니까 군인 장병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돌아오십시오. 이렇게 또 공보물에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아이를 군대 보냈지만요. 나라 지키라고 군대 보냈는데 생때 같은 내 새끼 주검으로 돌아오는 우리 채수근 상병과 같은 사례. 급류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 그 급류에 들어가라고 지시하신 사단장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단장을 수사하게 되는데 그 수사에 외압을 넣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실에서 경로에서 외압을 넣었다고 하고, 그리고 관계되었던 국방부 장관 이종섭을 호주 대사로 도피시키고, 또 관계가 있던 국방부 차관이나 임종득 이런 사람들을 공천을 주고 이런 거 안 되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나라 국방의 의무를 위해 보낸 엄마로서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후보님, 이에 대해서 단호히 잘못했다 이렇게 지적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외환 문제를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이 부분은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있고 단지 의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 의혹일 뿐이고 추후 수사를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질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히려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앞으로 이런 제2, 제3의 채상병과 같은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러면
오히려 네네, 아까 제가 말씀하셨는데 저도 현재 우리 아들이 군대 복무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후보께서도 국회의원 후보자이자 동시에 대한민국의 아들이 아마 군대에 갔다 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런데 그 피의자로 되어 있는 공수처에서 출국 금지시킨 사람을 호주 대사로 임명시켜서 보내는 건 범인 도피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4분의 시간이 종료됐고요. 마이크도 꺼졌습니다. 시간 엄수하겠습니다.